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세 해 동안 다스렸다. 그때에 하나님이 악령을 보내셔서 아비멜렉과 세겜 성읍 사람들 사이에 미움이 생기게 하시니 세겜 성읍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다. 하나님은 아비멜렉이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죄과를 이렇게 갚으셨는데 자기의 형제들을 죽인 핏값을 아비멜렉에게 그리고 형제들을 죽이도록 아비멜렉을 도운 세겜 성읍 사람들에게 갚으신 것이다. 세겜 성읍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괴롭히려고 산 꼭대기마다 사람을 매복시키고 그곳을 지나가는 모든 사람을 강탈하게 하자 이 소식이 아비멜렉에게 들렸다. 에벳의 아들 가알이 자기 친족과 더불어 세겜으로 이사왔는데 세겜 성읍 사람들에게 신망을 얻었다. 마침 추수 때가 되어 세겜 성읍 사람들은 들로 나가 그들의 포도원에서 포도를 따다가 포도주를 만들고 잔치를 베풀었다. 그들은 신전에 들어가 먹고 마시면서 아비멜렉을 저주하였다. 에벳의 아들 가알이 말하였다. 우리 세겜 성읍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왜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겨야 합니까? 도대체 아비멜렉이 누굽니까? 여룹바알의 아들입니다. 스불은 그가 임명한 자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그를 섬겨야 합니까? 여룹바알과 그의 신복 스불은 세겜의 아버지 하몰을 섬기던 사람들입니다. 왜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겨야 합니까? 나에게 이 백성을 통솔할 권한을 준다면 아비멜렉을 몰아내겠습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에게 군대를 동원하여 나오라고 해서 싸움을 걸겠습니다. 사람들은 추수 때가 되자 포도주를 만들고 잔치를 벌입니다. 이 잔치를 살펴보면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 먼저 이 잔치가 신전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수확을 하면 모두 빼앗겼지만 지금은 예전과 달리 수확도 많고 적에게 약탈도 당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그들의 구원자이신 하나님 앞이 아닌 이방신의 신전에서 추수감사제를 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분이 아닌 이방의 신들 앞에 나아가 조아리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습니다. 혹시 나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또 한 가지, 아비멜렉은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 이방인들을 중용했고 이방 신전과 우상 숭배에 열려 있었습니다. 그 결과는 원망과 저주, 미움과 배신이었습니다. 기쁨과 감사의 시간이어야 할 추수감사제가 하나님 없는 쾌락으로 감사가 아닌 원망과 저주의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지 못했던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는 건강하게 오래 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실패할 때 이웃과의 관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또 주변의 친구, 공동체의 지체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묵상해 봅시다. 불의한 동기에서 시작된 아비멜렉과 세겜의 관계가 어떤 결말을 맺게 되는지 그 과정을 주목하며 본문을 묵상합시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을 누리면서도 그것과 상관없는 우상 앞에 머물러 있는 백성들의 모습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나에게는 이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